어, 왔다. 겨울이라고 해서 아 너무 과도하게 피네스로 가거나 너무 작게 가는 거는 왔다. 오케이. 왔다. 오케이. 야, 이제 눈 많이 온다. 뒤에 보세요. <laughs> 그렇지, 왔다. 오케이. 지금까지는 안 되고 있다가 고기가 나왔습니다. 그렇지. 제 생각과 제대로 들어맞은 홍천강 겨울 배스. 아, 이건 지금 바람이 너무 강하게 불어가지고 낚시를 지금 북한강에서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지금 제가 홍천강으로 부득이하게 옮겼습니다. 여기가 이제 쭉 나가면 이제 홍천강하고 북한강이 만나는 합수부거든요. 합수부 쪽에서 낚시를 좀 하려고 했더니 <laughs> 태풍이 불어가지고 <laughs> 이게 부득이하게 홍천강 안쪽으로 좀 들어왔습니다. 조금 바람이 조금 덜 부네요. 그래도. 아, 폐그물이구나. 폐그물이네. 폐그물 보이네, 저. 그물이네, 그물. 그물 덩어리인가 보다. 왔어. 아, 빠졌다. 야, 여기 지금 그 올라오는 그 라인에 고기가 지금 있어요. 지금 이 붙어 있나 봐. 야, 입질이 들어왔어. 나 깜짝 놀래가지고. 저기가 한 사, 오 미터, 한 이십, 이십, 삼십 미터 날리면 한 사, 오 미터쯤 나오는 곳인데, 요렇게 올라옵니다. 요렇게 싹 완만하게 올라오는데, 요 라인과 이 깊어진 라인, 요 경계 라인 있죠. 수초가 요렇게 자라면서 여기서부터는 없어집니다. 딱 요 라인, 지금 여기서 입질이 들어와요. 다시 한번. 어, 이연속 입질. 아, 그러나 잡아낸 건 한 마리. 또 잡아보겠습니다. 입질 또 들어올라나? 야, 이 시, 눈발 날리는 이 시기 강원도 홍천강에서 이 정도면 입질을 두 번이나 <laughs> 봤다니. 지금 또 걸리는 게 이게 수초예요. 아마 붕어마름이나 뭐 그런 류일 겁니다. 나사말, 뭐 사가가는 나사말 뭐 그런 걸 거예요 아마. 역시 이 잘 먹어서 그런가, 어우, 괜찮네요.
잔챙이가 성화를 많이 부렸죠. 초가을부터. 이제 지금은 이제 조금 그게 수그라들죠. 수온이 더 내려가면 잔챙이들은 깊은 곳으로 빠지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큰 놈들이 단독으로 남는 경우가 많죠. 대형댐은 지금 이제 벌써 schooling이 치고 있습니다. schooling이 벌써 시작됐죠. 입질하는 먹새가 되게 강한데 hard bait, hard bait 써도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오늘 두 마리 예상하셨는데 두 마리 되다고 생각하세요?
어, 벌써 뭐 목표치 채웠죠. 이제 또 목표는 바뀝니다. <clears throat> 네 마리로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또 까불면 안 되는데 이게. <laughs> 자, 지금 아, 일단 날씨가 급변하고 있어요. 아침에는 눈이 내리고 눈이 그치자마자 지금 완전 정말 겨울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정말 추워요. 그래서 대부분 이걸 느낀 사람들은 아, 이제 겨울이 왔구나, 시즌은 끝이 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지만 진정한 가을 시즌은 지금이에요. 지금. 그 전이 아니고요. 잔, 잔챙이들이 극성이던 그때가 아니라 시월을 훨씬 넘어가서 십일월이 돼야 진정한 가을이 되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 이 차가운 기운을 느낀 사람들은 이제 아, 여기서 시즌이 끝이다 라고 해서 중고장터에 <laughs> 물건을 팔기도 하고 낚시를 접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물속은 반박자 느리죠. 분명히 느리고, 그리고 아무리 물이 차다, 차게 식었다 하더라도 변온동물인 배스는 그 물의 수온과 체온이 맞아서 활성도가 높아지게 되면 겨울에도 툭툭 입질을 하는 게 물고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영상이 한 뭐 십일월 셋째 주쯤 나갈 것 같은데 그때도 시즌 계속됩니다. 눈이 와도 비가 와도. 그렇기 때문에 너무 집에 웅크려 계시지 마시고 낚시를 한번 해보세요. 오히려 그 초가을 때보다 고기가 더 큰 고기가 반겨줄 거예요. 이게 schooling은 아니었나 봐. 이제는 입질이 없네. 다시 입질 두 번에 하, 좋은데 여기 내가 이런 걸 진짜 원했던 곳인데 바닥에 찐득하게 이렇게 수초가 딱 붙어 있는 곳.
돌바닥보다 수초가 있는 게 더 좋은.
돌바닥도 좋죠. 돌바닥과 수초가 같이 어우러져 있으면 그거보다 좋은 게 없죠. 둘 다 장애물이 되니까. 근데 지금 내가 여기 돌 지형을 모르잖아요. <laughs> 내가 돌바닥이 어딘 줄 알아서. 그러면 전체적으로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 수초를 찾아야죠. 이 넓은 곳에서 돌바닥 찾는다고 하면 그 장님 코끼리 만지기죠. 그게. 자, 지금 이제 본격적인 저수온기로 들어가는 시기입니다. 음, 수온도 이제 급격히 떨어지고, 밤에는 이제 강원권이나 경기권 같은 경우에는 밤에는 영하로도 이제 떨어지고 산간에는 눈이 오고 하는 그러한 시즌이죠. 수온이 급격히 떨어지는데, 이 수온이 떨어지면서 항상 그 사람들이 하는 게 액션을 매우 천천히 주거나 아니면 매우 천천히 가라앉거나 매우 또 작게 하거나 아주 스몰 또는 finesse하게 낚시를 많이 합니다. 물론 그 낚시 기법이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맞습니다. 예. 그 정립된 방법이기도 하죠. 저수온기에는 아무래도 배스가 어, 고활성도일 때보다는 움직임이 조금 둔한 건 사실이니까요. 하지만 저수온기라고 해서 배스가 아예 그냥 이불을 덮고 구들장에 앉아가지고 덜덜덜덜 떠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겨울이라고 해서 아 너무 과도하게 finesse로 가거나 너무 작게 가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본인만의 리듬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웜을 사용하거나 하드 베이트를 사용할 때 본인만의 리듬이 있을 거예요. 그 리듬을 계속해서 사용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다만 겨울에는, 저수온기에는 분명히 고기가 고활성도보다는 활성도가 조금은 떨어지고 둔해지니 본인이 하는 리듬보다 조금만 더 느리게, 조금만 더 세세하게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과도하게 아 이제 겨울이니까 뭐 이 인치 웜으로 가야지 <laughs> 이렇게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즌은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리지만 겨울이 아닙니다. 예, 거기는 땅땅 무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벌써부터 십일월 됐다고 아우 배스 포기하고 송어 가거나 아니면 완전 finesse하게 가는 거는 아직 멀었다. 제가 볼 때는 묵직하게 그리고 헤비하게 사용하셔도 입질을 잘 받을 수 있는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왔다. 홍천강 고기 잘 나옵니다. 이 추운 날에도 꿀떡꿀떡 삼킵니다. 오케이. 자, 완만하게 떨어지는 수초가 있는 라인에서 계속해서 고기가 나옵니다. 홍천강 좋네요. 똑같습니다. 뭐 아까 낚시하던데 바로 옆, 옆으로 이동했는데 지금 그 라인에 고기들이 다 붙어 있어요. 물론 schooling인 것처럼 막 꽉 모여 있는 건 아니고 낱마리로 듬성듬성 있습니다. 근데 그런 배스들이 활성도가 떨어지지 않은 거라는 거죠. 루어가 떨어지면 깔끔하게 입질을 해준 상태예요. 수심이 조금 얕아 보이긴 한데 수심이 조금 그래도 오, 여기 깊다. 여기. 저 멀리는 깊어. 왔다. 오케이. 자, 홍천강. 눈 내리는 날씨 속에서도 고기들의 입질은 계속됩니다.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뭐 오늘 눈 내리고 정말 바람 많이 불고 힘들지만 그래도 물속은 아직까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겨울은 아닌 것 같아요. 뭐 쉽다고는 말씀 못 드립니다. 뭐 너무 간단하다라고도 좀 말씀드리기는 좀 까다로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 그렇게 얘기하기까지는 포인트를 보는 눈, 그게 조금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공략한 지역은 완만하게 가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곳에 수초가 있는 그런 수초 군락을 찾았는데요. 지금 이 시기에 어, 그런 곳에 고기가 주로 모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깊은 곳에서 많이 모이지만 워킹 낚시에서는 닿을 수가 없는 곳에 많이 있기 때문에 워킹 낚시에서 그나마 고기를 잡아내려면 완만한 곳에 있는 수초 군락에 하나씩 하나씩 붙어있는 활성도 있는 고기를 잡는 게 어, 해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꼼꼼하게 찾다 보면 이렇게 추운 겨울에도 배스가 화끈하게 입질을 해줍니다. 자, 홍천강 멋집니다. 자, 오늘 목표 네 마리라고 했는데 어, 넥스빌에서 일단 간보기로 한 마리 잡고, 아, 이런 곳에 고기가 붙어 있겠다 싶어서 여러 군데 돌아다니다가 똥바람에 <laughs> 피하려고 들어온 홍천강에서 고기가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목표 네 마리 채웠고 일단은 오전 낚시는 이걸로 접어야 되겠습니다. 아, 일단은 밥을 먹고 우리가 오후 낚시 한번 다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봐야죠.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던져보겠습니다. 가자! 자, 홍천강 일부 재밌게 보셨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안 눌렀으면 빨리 가서 지금 누르고 오십시오. 아, 일단은 점심을 한 그릇 먹고 다시 홍천강으로 왔습니다. 아침에 어, 정말 이제 추웠던 그 기억이 있는데, 아유, 낚시가 되겠나 싶었지만 그래도 믿음을 가지고 해본 결과 뭔가 실마리를 좀 찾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오후에는 좀 다양한 루어로 더 다양하게 한번 접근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프리리그 위주로 낚시를 했다면 좀 이제는 조금 다르게 하드 베이트라든지 색다른, 오히려 이제 수초에서 더 잘, 수초 군락에서 더 잘 먹히는 그런 웜 리그들을 가지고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 아침에도 좀 일부 때도 좀 큰 고기가 나, 나왔는데 이제 해가 짧잖아요. 이제 몇 시간 안 남았어요, 해가 떨어지려면. 그 사이에 아침보다 좀 큰 거를 잡는 게 목표입니다. 이제는 마리수가 아니라 큰 거 한번, 홍천강의 빅배스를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spinnerbait를 던지고 있습니다. 해가 좀 더 나야 되는데 오늘은 해가 구름에 가려서 안 나오네. 아, 진짜. 사실 점심을 한 그릇 먹고 그 근처에 청평을 한번 갔다 왔습니다. 청평을 갔는데 <laughs> 낚시할 데가 없더라고요. 야, 그때 저희가 한 이 년 전인가 일 년 전인가 그때 청평으로 한번 찍었죠. 그때보다 더 없어. 그 당시에는 들어갈 수 있었던 것도 이제는 그 사이에 또 건물이 들어서 가지고 출입 금지 딱 붙여놨습니다. 야, 이제 정말 <laughs> 워킹할 때가 과연 진짜 아, 그렇게 좋은 필드가 아, 안타깝습니다. 빨리 그 선상 동명 낚시가 되면 좋을 텐데, 이제 워킹 낚시는 청평호에서만큼은 할 데가 거의 없네요. 예. 그나마 홍천강은 조금 그래도 이렇게 개발이 덜 된 부분이 있어서 낚시가 조금 가능한 것 같아요. 고기가 떠 있다기보다는 철저하게 바닥에 지금 붙어 있는 느낌입니다. 아, 뭐, 뭐 시기가 시기인 만큼 떠 있는 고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있을 것 같은데 움직이는 루어에는 잘 반응이 없네요. 좀, 좀 움직여보자. 어, 내가 낚싯대를 하나 놔두고 온 모양인데 하나가 없는데 낚싯대가. 낚싯대를 놓고 가가지고요. <laughs> 낚싯대를 모르고 여기 놔두고 밥 먹으러 가가지고 <laughs> 한참 뒤에 그 낚싯대가 없어진 걸 알아가지고 <laughs> 다시 왔습니다. 예. 아, 참, 참 머리가 나쁘면 이제 몸 고생한다고 너무 너무 바보 같네요. 온 김에 다시 한번 던지고 <laughs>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그때랑은 좀 달라요. 시즌이 시즌인 만큼 고기의 활성도가 빨리 떨어지거든요. 오후보다는 음, 오전 한 열 시, 열한 시 기점으로 괜찮고 그 뒤로는 계속 쭉 떨어지죠. 물론 먹고자 하는 뭐 호기심이 강한 배스가 있다면야 물겠지만 확률상 좀 떨어지는 시기입니다. 그래도 여기가 그 입질이 들어왔던 곳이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해보고 있어요. 지금 텍사스 리그로 콕콕콕콕 찍어가면서 바람이 그칠 기미가 안 보이네 오늘. 진짜 없어요. 안 물어, 안 물어.
희한하지. 희한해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런 거 보면 참 신기해 진짜. 입을 싹 닫아보니까. 그게 쉽지 않은 필드란 거는 나도 아는데 갑자기 이게 급변을 확 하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네 진짜. 따박따박 한 마리씩 나오던 게 입을 싹 닫아버리죠. 입질도 진짜 깔끔하게 텅텅 하고 들어갔거든. 그런 입질 보이던 놈들이 급격하게 지금 수온이 떨어진 시기라 제가 볼 때는 이제 활성도가 있는 개체가 있고, 즉 뭐 미리 먼저 그 떨어진 수온에 대체된 애들이겠죠. 그리고 거기에 지금 맞춰서 체온이 바뀌고 있는 애들, 그런 애들은 이제 아직까지 활성도가 안 높으니까 그게 지금 뒤섞여 있는 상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지금은 마지막 하나를 봐야 되는데 왔다. 오케이. 오, 오, 미안하다. 오케이. 아, 입질이 진짜 미약하네요. 아까 오전에 잡았던 거하고 좀 달라요. 톡톡톡톡톡 치는 그런 입질인데 그래도 텍사스 리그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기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예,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고 바람이 특히 많이 불면 표층수온은 뚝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햇볕을 가장 많이 받는 열 시부터 한 두 시 사이, 이때와는 조금 다르죠. 좀 까다로운 입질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 역시 고난의 행군. 겨울은 겨울인 것 같아요.
자, 이제 해도 완전 떨어지고 이제 카메라도 사람도 잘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돼 가지고 마음은 더 하고 싶지만 이제는 좀 접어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를 제가 하기 위해서 뭐 새벽부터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눈 내리는 광경을 보면서 <laughs> 낚시를 했는데, 일단 첫 시작은 좋았습니다만은 그때부터 느낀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 였습니다. 내 생각보다, 나의 그 생각보다 훨씬 빨리 여기가 지금 겨울로 들어가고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물속에 수초가 남아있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그 물속에 수초 남아있는 곳에 고기가 붙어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낚시를 했죠. 물론 더 많은 고기는 물속 깊은 곳, 안정적인 곳에 다 들어갔을 건데 안 들어가고 남아있고 수초를 의지해서 살아가는 어, 낱마리 고기들을 오늘 대상으로 했죠. 그래서 일 부에서는 제가 세 마리인가요? 네 마리인가요? 그때 보여드리고 이 부에서는 음, 일이 지금 막 꼬이기 <laughs> 시작하면서 힘들어졌지만 그래도 배스 얼굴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총 한 여섯 마리 정도 어, 북한강과 홍천강에서 확인한, 제 생각에는 지금 이 시기에 이 정도 사이즈와 이 정도 마리수면 대박은 아니고 평균보다는 조금 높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 때마다 기분 좋은 북한강, 홍천강이지만 매번 올 때마다 그래도 이렇게 고기를 내어줘 가지고 기분 참 좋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마지막 캐스팅으로 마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